할렐루야, 구세군 주일학교 친구들, 오늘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 퀴즈 추첨의 시간입니다. 와! 지난주 정답 두 가지였는데 많이 어려웠어요. 근데 많은 친구들이 정답을 맞춰주었어요. 첫째, 경청을 잘하는 방법 두 가지는 뭐였죠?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거였어요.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방법 세 가지, 필요한 세 가지 뭐였죠? 눈은 반짝반짝, 귀는 쫑긋쫑긋, 입은 아멘 아멘이었는데 다 맞춰주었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이제 바로 추첨 들어갈게요. 오늘은 김영태 사관님께서 추첨해 주실 거예요. 다섯 명 추첨합니다. 나와주세요, 사관님.
안녕하세요.
자, 첫 번째 친구 누가 될까? 두구두구두구두구 뽑으셨습니다. 누굴까?
금산영문 김혜연,
축하합니다. 자, 두 번째 친구 뽑아주세요.
오산영문 김태훈,
축하합니다. 자, 세 번째 친구
송림영문 김예건 친구,
축하합니다.
어?
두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주영문 이도아 친구,
축하합니다. 자, 마지막 친구에 한번 흔들어 줄까요? 자, 누가 될까? 두구두구두구두구 긴장하고 있습니다, 우리 친구들. 짜잔!
진주영문 서동훈 친구.
축하합니다.
진주만 두 명 뽑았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예배 잘하고 말씀에 집중해서 듣고 정답 응모해주세요.
진주만 두 번 뽑았네.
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봐요.